이른 새벽 도심을 가로지르는 어느 터널 안에서 바람을 가르며 깊은 터널에 접어들었다고 하여 두려워하거나 망설일 필요는 없다. 우리는 여전히 길 위를 달리고 있고 터널이 끝 또한 길로 이어져 있으니 속도에 집착하기보다 방향을 다잡는 일에 집중하자. 여러분, 어제 힘드셨나요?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. 부디 어제의 힘들고 지친 일상은 내려놓으시고 오늘 즐겁고 행복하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채윤파파였습니다.